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일 저녁 일곱 시 지역 이슈의 생생한 흐름을 한눈에 보여드리는 생방송 티비에스 세븐 시작합니다. 수도권 지역에 내려졌던 대설주의보가 해제됐습니다. 아침부터 내리던 눈은 오후 세 시쯤 그쳤는데요. 지방자치단체들의 발빠른 대처 덕에 퇴근길 교통대란은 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온이 떨어지면서 곳곳이 빙판길로 변해 안전사고가 우려됩니다. 정진명 기자가 현장을 돌아봤습니다.
눈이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합니다. 거리에 나온 시민들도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우산을 썼다 접었다를 반복합니다. 일부 시민들은 겉옷에 달린 모자를 씁니다.
서울 오니까 조금 더 많이 내리는 것 같고 이렇게까지 많이 오는지 몰라서 우산을 못 챙겼는데 지금 편의점에 가서 우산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앞에서는 도로가 얼까봐 제설제를 뿌려주고 쌓인 눈도 쓸어줍니다. 시민들은 차가워진 바람에 서둘러 발걸음을 옮깁니다.
열 시쯤에 나왔어요. 아, 그때 나올 때는 눈이 안 내렸는데 나오고 지하철에 타고 여기 내리니까 눈 내리기 시작해서 되게 좀, 좀 새로운데 좀 걱정도 됐었어요. 춥기도 하고 근데 또 우산이 없어서 당황스럽기도 했어요.
오늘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다가 오후 두 시에 해제됐습니다. 올해 들어 처음으로 내려진 대설주의보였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은 영하 일 도, 낮 한때 시간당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강한 눈이 내렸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아침 일곱 시부터 제설 대책 이 단계를 발령해 구천 명의 인력과 장비를 투입했고 시내 곳곳에 이천 톤이 넘는 제설제를 살포했습니다. 또 퇴근길 교통혼잡을 막기 위해 퇴근 시간대에 지하철 운행을 이십 회씩 늘려 운영하고 대중교통 집중 배차 시간도 삼십 분을 연장했습니다. 아울러 내일 아침도 도로가 얼어붙어 출근길 교통혼잡과 빙판길 안전사고가 예상되는 만큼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티비에스 정진명입니다.
이어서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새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유행이 전국화하면서 확진자가 급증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천칠백삼십사 명이나 급증한 오천팔백오 명으로 이십 일 만에 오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손영래 중앙사고수습본부 사회전략반장은 설 연휴를 포함한 이번 거리두기 삼 주 기간 동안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 변이를 대체해 팔, 구십 퍼센트까지 전환될 것이라며 이에 따른 확진자 증가는 불가피하다고 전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 오천 명을 기점으로 오미크론 변이가 우점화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고 사전 경고에 나섰습니다. 당국은 기존 델타 변이보다 두세 배 강한 전파력을 가진 오미크론의 점유율이 빠르게 높아지면서 이월 말에는 하루 이만 명, 삼월 말 삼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는 경각심을 제고하기 위한 사전 경고 단계로 당초 계획대로 일일 확진자 수가 칠천 명을 넘어서 대응 단계에 진입하기 전까지는 방역 체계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확진자 수가 급증했지만 위중증 환자 수는 아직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위중증 환자는 오백삼십이 명으로 전날보다 열한 명 줄면서 사흘 연속 오백 명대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시 쓰레기 소각장 네 곳 가운데 한 곳인 노원 쓰레기 소각장에 쓰레기 반입이 중단될 상황에 처했다가 정상화됐습니다. 최근 서울시가 노원구 주민들에게 주민지원기금 중단을 알리자 주민들이 반발하면서 집단 행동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 왜 일어났는지 이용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북 지역의 폐기물을 이십오 년째 처리하는 노원 자원회수시설, 일명 노원 쓰레기 소각장. 지난 이천칠 년부터 서울시는 소각장을 이용하는 자치구에서 돈을 받아 소각장 인근 주민들에게 연간 사십에서 오십억 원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서울시는 더 이상 주민 지원이 어렵다고 통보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쓰레기 소각장 공동협약이 끝나면서 자치구에서 돈을 받지 못해 특별 출연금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다른 지역의 쓰레기를 처리한 대가로 받아온 지원금을 끊겠다는 소식에 수십 년간 소각장 주변에 살아온 주민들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쓰레기는 계속 들어오는데 특별출연금을 안 주겠다는 거예요. 공동이용 협약서가 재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주겠다. 그럼 쓰레기도 안 들어와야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서울시가 나쁜 서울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갑작스런 통보에 주민들은 민원을 제기하는 한편 다른 지역의 폐기물 반입을 막기 위해 집회 신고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공교롭게도 집회 신고를 접수한 날 서울시는 특별 출연금을 한시적으로 다시 지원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인데 집단행동을 예고하자 방침을 바꾼 서울시 행정에 주민들의 실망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두 달 왜 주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안 줘도 줘도 주려면 주고 안 주려면 안 주고. 근데 서울시는 그냥 이렇게 두 달 줘서 이런 시끄러운 걸 살짝 덮으려고 하려 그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에 대해 금천구 쓰레기의 추가 반입을 요구한 서울시와 오래된 소각장 안전에 불안을 느낀 주민들이 접점을 찾지 못하면서 협상이 무산된 것으로 노원구는 보고 있습니다.
타 자치구의 그 쓰레기, 생활 쓰레기 반입을 그 시에서 그 주장을 했고, 지금 주민 지원 협의체나 이런 주민, 지역 주민분들은 그 지금 노원 자원 회수 시설이 이십사 년 지났고 많이 노후됐고 또 소음이나 분진 등으로 어 어려움을 겪고 있고 하니까 시설의 그 현대화가 이루어지기 전에는 그 타 자치구의 쓰레기는 반입이 어렵다는 사유로 해서 서울시에서 그 생활 폐기물을 지금 반입하고 있는 인근 오 개구에 어, 특별 출연금을 부과를 하지 않아서 지금 그 기금 자체가 지금 고갈된 그런 상황으로 어, 주민들께서는 시에서 그 기금 지원이 좀 어렵다는 식으로 지금 공문을 보내고 해서 불안해하고 있는데.
지난해 쓰레기 처리 예산을 확보했지만 한 푼도 쓰지 못한 인근 자치구들은 결국 예산을 올해로 넘겼습니다.
청소과는 예산이 확보가 돼 있었고요. 서울시에서 예산을 요구를 하지 않아서 그 남은 예산은 다음 연도로 이월을 하였고, 금년 한 해는 일반 폐기물이 정상적으로 반입되어져 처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는 티비에스와의 서면 인터뷰에서 이천이십 년 공동이용협약이 만료됨에 따라 자치구의 특별출연금이 전입되지 않아 자금 고갈이 발생했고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지원 중단 의사를 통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공동이용협약 대상자인 주민지원협의체의 부재가 장기화됨에 따라 서울시가 비상운영 방안으로 지난해 미부과금을 자치구에 부과해 주민지원을 재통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노원자원회수시설은 전문기관에서 제시한 적정 소각률 팔십 퍼센트에 비해 낮은 칠십일 퍼센트로 운영돼 추가 반입 여력이 있으며 주민지원협의체는 협약에 따라 시설의 효율성 제고를 위해 폐기물 반입에 협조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소각장 특별지원금 문제를 겪으면서 서울시의 폐기물 처리 정책에 대한 장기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목동 쓰레기 소각장과 노원 쓰레기 소각장, 환경부에서 얘기하는 이십 년 적정 기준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보수가 필요합니다. 대보수하는데 보통 삼 년에서 사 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포 매립장 반입 중지나 현재 서울시 노후 시설 중지가 되면 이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대책을 마련하고 있어야 되는데 현재까지 대안이 없는 것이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서울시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하루 천 톤 규모의 자원회수 시설을 설치해 매립 생활 폐기물을 전량 소각하고 올해부터 근본적인 폐기물 발생을 억제할 계획이라고 밝힌 상황. 주민 생활과 밀접한 폐기물 처리 정책에 대한 땜질식 처방보다는 서울시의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대책이 절실해 보입니다. 티비에스 이용철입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 공모주 청약 열풍이 국내 주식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주문액이 무려 일경 오천억 원을 넘겼고 일반 투자자 청약에서도 증거금 백십사조 원이 모이면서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역대급 흥행 기록을 쓴 엘지 엔솔을 통해 공모주 열풍의 명암을 짚어보겠습니다. 세종대 경영학부 김대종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공모주 최대어라 불리는 엘지 에너지솔루션 공모주 청약이 역대급 흥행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정도면 시중의 유동자금이 여기로 다 몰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나라 주식이 어, 고점 대비 한 십삼 퍼센트 내렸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 엘지엔솔이 상장이 되면, 어, 시가총액이 한 백조 원 정도가 넘을 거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시-, 그 국내 이 위가 되는 거죠. 그러면 모든 펀드가 이 엘지엔솔을 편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투자가, 아, 기존에 있던 주식을 좀 팔고 엘지엔솔에 청약을 이번에 했고, 또 상장이 되면 엘지엔솔을 무조건 편입을 해야 됩니다. 모든 펀드가 지수를 추종하는 게 많기 때문에 아마 한 백조 원이 넘을 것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주식시장을 내리면서 엘지엔솔에 어, 많은 자금이 몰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경쟁률이 좀 높아지다 보니까 이 정도면 한 주도 받지 못하는 빈손 청약자가 나올 수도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아마 이제 그 이번에 가장 많은 주식을 받은 케이비가 뭐 한 주에서 한 세 주 정도 전망이 되고, 뭐 대신, 신한, 뭐 이렇게 여섯 개 증권사가 했는데요. 아마 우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이제 주식 계좌를 가지고 있는 미래에셋은 조금밖에 주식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미래에셋이 추첨을 통해서 주식을 배분하겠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고요. 비례대표, 그러니까 전체 주식의 반은 균등 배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 주를 청약한 사람한테 무조건 모든 청약을 한 사람에게 뭐 한 주에서 세 주 정도 받을 것이고, 아마 비례 금액 이천만 원 정도의 한 주 정도 받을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 일억 정도 청약했다 그러면 한 다섯 주 정도를 비례로 받을 것이고, 균등으로 한, 한 주 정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요약하면 미래에셋이라든지 기존에 계좌가 많았던 증권사에는 아마 추첨으로, 어, 주식을 배정할 것이다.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네, 이 공모주 열풍이 지난해부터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봐야 할까요?
어, 이 주식시장은 두 개로 나누어지는데요. 우리가 발행시장하고 유통시장입니다. 어, 유통시장은 기존에 이제 증권거래소를 통해서 주식을 사는 걸 말하고요. 이 발행시장을 아이피오라고 부릅니다. 이 아이피오가 이제 처음으로 주식을 공개한다 이런 뜻인데요. 발행시장에서 주식은 무조건 개인들이 청약을 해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유통시장에서는 적정한 가격이 시장에서 정해져 있지만 발행시장에 주식을 공모할 때는 현재의 시세보다도 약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이하로 싼 가격으로 주식을 줘야지 상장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상장의 요건을 천 명 이상의 국민들에게 주식을 나누어 줘야만 주식의 상장이 될 수 있거든요. 이 상장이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유통시장에 편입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백 개 정도의 기업이 상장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엘지엔솔이 국내 이 위에 이를 정도로 뭐 백조 원이 넘을 정도로 아주 큰 주-, 주식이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뭐 카카오뱅크라든지 뭐 카카오페이 같은 것이 뭐 따상까지 갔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참여를 했다. 우리나라에 지금 주식 계좌를 가지고 있는 게 한 오천만 개가 넘고요. 주식을 투자하는 국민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국민들이 다 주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발행시장에 이렇게 참여를 해서 주식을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 네, 발행시장에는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수익이 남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번에 참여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공모주가 이렇게 좋은 투자처가 될 거란 기대가 큰 만큼 향후에 주가가 얼마나 오를지 관심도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십칠 일에 상장될 예정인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른바 따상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뭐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엘지화학이 과거에 백오만 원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엘지엔솔이 엘지화학에서 전기차 배터리 분야를 분할을 하는 건데요. 이 종목이 어, 과거에 세계 일 위의 배터리 기업이었습니다. 어, 최근에는 중국 기업이 씨에이티엘이라는 기업이 이제 일 위를 좀 뺏었지만 아마 엘지엔솔이 이번에 상장을 하면 다시 세계 일 위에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삼십만 원에 공모했는데, 어, 과거에 엘지화학일 때 백오만 원까지 찍었었기 때문에 아마, 어, 모든 펀드가 이제 이 종목을 편입을 하게 되고 또 주가가 전망이 좋기 때문에 따상 가능성도 있다. 저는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어, 이런 공모주 주식을 받으면 꼭 오 일 이내에 팔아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어, 기관 투자가가 이번에 확약을 한 것이 육 개월 이상 팔십 퍼센트인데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어, 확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받으면 뭐 은행이나 증권사 등이 뭐 일주일, 열흘, 한 달 이내에 언제든지 물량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들은, 어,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내가 받은 공모 주식을 꼭 오 일 이내에 팔아야 되고 또 제일 좋은 방법이 거래량이 증가할 때 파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한 백만 주 이상 거래가 된다 그러면 본인의 주식을 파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공모주가 첫날 반짝 따상한 후에 폭락세로 돌아선 경우도 있었거든요. 엘지엔솔의 상장 후 주가 전망은 어떻습니까?
어, 저도 이제 그런 것이 제일 걱정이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카카오페이가 뭐 이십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뭐 <laughs> 한 오십 퍼센트까지 큰 폭을 하락을 했습니다. 그 공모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 투자가 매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고 개인은 절대로 오래 가지고 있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꼭 오 일 이내에 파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마 첫날 따상이 된다 그러면, 어, 그날 파는 것도 좋고 아마 뭐 오래 장기간 보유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기관 투자가들은 언제든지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뭐 좀 하락을 하더라도 오래 가지고 있고 싶다 이런 분들 계시겠지만, 어, 단기적으로, 어, 이렇게 이익을 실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공모주 청약 당첨이 곧 대박이라는 인식도 생긴 게 사실인데요. 이 투자자들이 주의할 점은 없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뭐 좀 주의해야 되는 건 뭔가 하면 모든 주식이 다 이익을 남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백 개 이상의 주식이 상장이 되고 있고 공모주 청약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자녀들에게 주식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바로 공모주 청약입니다. 그래서 모든 공모주 주식에 다 참여하는 것보다는 시장 점유율이 높고 미래 가치가 밝은 주식에 투자를 해라. 보통 한 구십 퍼센트는 이익이 남지만 십 퍼센트 정도는 공모가 이하로 내려가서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모주 주식에 참여하는 것보다는 시장 점유율이 높고 주가라고 하는 것이 미래 가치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앞으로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그 기업이 계속 성장 가능성이 있는 주식에만 투자해야지 무턱대고 모든 주식에 투자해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종대 경영학부 김대종 교수와 엘지 에너지솔루션 공모주 청약 열풍의 명암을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계올림픽 개막을 코앞에 둔 중국에서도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베이징 당국이 변이 감염의 출처로 다름 아닌 캐나다에서 발송된 국제우편물을 지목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중국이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온세계 정혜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중국 베이징 내 오미크론 변이 유입이 캐나다 토론토에서 발송된 국제소포에서 비롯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중국의 주장에 캐나다가 발끈했습니다. 앞서 오미크론 확산 경위를 역학조사 중인 베이징 보건당국은 지역 내 첫 오미크론 확진자가 지난 십일 일 캐나다에서 발송된 소포를 받은 이틀 뒤부터 증상을 보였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국제우편은 지난 칠 일 캐나다에서 발송돼 미국과 홍콩을 거쳐 베이징에 도착했다고 덧붙였습니다.
基因测序分析显示，病毒属于奥密克戎变异株 B A 点一进化分支，与北京既往病例以及近期国内外省市报告的奥密克戎变异株均存在差异，不属于同一传播链。
캐나다는 중국의 이 같은 주장이 터무니없고 우스꽝스럽기까지 하다며 반박했고 관련 기사들에는 분노와 조롱 섞인 댓글들이 줄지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캐나다 보건장관은 기이한 논리라며 일축해버렸고요. 의학 전문가들은 최근 국제 연구 결과 등을 들어 중국이 억지 논리를 편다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캐나다 오타와대의 중국 전문 교수는 중국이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최신 과학적 자료를 숙지할 필요가 있다고 일침을 놓았고요. 캐나다 우편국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캐나다 공중보건청의 지침을 인용해 국제 소포를 포함한 우편물 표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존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공영방송 씨비씨는 중국의 이 같은 주장에는 간첩 혐의로 삼 년 가까이 중국에 구금된 캐나다인을 두고 양국 간 긴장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정치적 계산이 깔려있다고 비판했는데요. 또 동계올림픽을 코앞에 둔 중국이 올림픽 기간 중 코로나십구가 대확산할 것을 대비해 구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견해도 함께 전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순방 중인 아랍에미리트에서 예멘 반군 세력인 후티의 공격이 벌어지고 사우디아라비아가 반격에 나서는 등 중동 지역 정세가 긴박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후티 반군이 드론으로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국제공항과 석유시설을 공격하자 사우디아라비아가 주도하는 아랍연합군이 예멘 수도 사나를 공습했는데요. 예멘 후티 반군의 공격으로 아홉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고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가 주도하는 연합군의 공습으로 최소 스무 명이 숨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처참하게 붕괴된 건물과 공습의 흔적들이 여기저기 남겨져 있는데요.
هذا دمار شامل، هذا ما هوش ضرب بيوت.
لا عادي بيت يا اخي اضربه.
예멘 내전은 중동 지역에서 후티 반군을 지원하는 시아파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끄는 수니파 국가들 간 대리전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갈등으로 꼽힙니다. 양측이 공습을 주고받으면서 민간인들의 희생이 커지고 있는 이번 사태에 대해 국제사회는 규탄했습니다.
We are deeply concerned uh, by the continuing escalation of conflict in Yemen. Overnight, airstrikes by the Saudi-led coalition on the capital Sana'a are reported to have left at least five civilians dead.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 역시 민간인 살상 행위는 결코 용인할 수 없는 테러라고 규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계속되는 공격으로 예멘 내전을 종식하려는 국제적인 노력이 복잡해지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유엔이 추산한 예멘 내전의 직간접적 사망자는 지난해 말 기준 삼십칠만 칠천 명에 달합니다. 다음 주 금요일 공개되는 넷플릭스 시리즈 지금 우리 학교는에 대한 세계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공식 유튜브 계정을 통해 공개된 예고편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건데요. 비슷한 시기 공개된 다른 콘텐츠 예고편들과 비교해도 현격히 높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댓글에는 과거 한국 좀비 콘텐츠들에 대한 찬사와 함께 믿고 보는 K 좀비물이라는 반응들이 쏟아집니다. 이렇게 달라진 한국 콘텐츠의 위상을 보여주는 소식 또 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지옥이 미국 로튼토마토 선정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호러 시리즈 일 위를 차지한 건데요. 로튼토마토는 세계적인 영화 비평 사이트로 매년 최고의 평점을 받은 작품을 뽑아 발표합니다. 지옥에 대해 로튼토마토는 악마 같은 상상력이 만들어낸 놀라운 작품이자 인간의 본질을 깊게 탐구한다고 호평했습니다. 지금까지 온세계 정혜련이었습니다.
오늘 서울 등 수도권에 내려졌던 대설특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오후 네 시 기준 서울의 적설량은 삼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밤부터는 하늘이 차차 맑아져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모레까지 경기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십 도 이하의 아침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고 낮 기온도 이 도 내외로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팔 도, 낮 최고기온은 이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이 절기상 대한인데 한파에 폭설까지 진짜 겨울을 실감케 합니다. 제설 작업이 진행됐지만 곳곳에 빙판길이 남아있는데요. 교통안전과 미끄럼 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부엔 눈이 많이 내렸지만 동쪽 지방은 여전히 건조하기만 합니다. 산불 등 화재 예방에도 힘써 주셔야겠습니다. 생방송 티비에스 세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